안녕하세요. 이번 SWAI 입문 중간 발표 첫 번째 순서를 맡게 된 이은교입니다. 저희는 이번 활동을 하면서 불편함을 겪고 있는 사람으로 버스기사님을 뽑았는데요. 승객들의 승차 여부를 확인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버스기사님이 정류장에 서 있는 사람이 승차를 하는 것인지 아닌지 헷갈려서 버스를 정류장에 천천히 정차시킬 때 승객들에게 버스가 느리게 정차한다는 이유로 민원이 들어온다는 점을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저희는 승차 여부를 확실히 하여 누구나 쉽게 버스를 탈 수 있게 하는 모두가 편리한 스마트 승차 시스템에 대해 생각했습니다. 목차로는 공감하기, 문제 정의, 아이디어 만들기, 모형 제작 이렇게 네 단계가 있습니다. 저희가 생각하는 문제와 관련된 상황을 더 구체적으로 파악하기 위해 저희는 단국대학교 정문에 계시는 최완수 이십사 번 버스기사님과 인터뷰를 했는데요. 승차 관련 민원은 평균적으로 달에 열 번 정도 들어오고 기사님께서는 앉아있다가 일어나거나 지갑을 꺼내는 행동 등 비언어적인 행동들을 통해 승객들의 승차 여부를 확인해왔다고 하셨습니다. 연세가 있으신 할머니분들께서 주로 민원을 넣으시고 자신이 의도한 상황이 아님에도 민원이 들어온 것이라 황당하기도 하고 화가 나기도 한다고 하셨습니다. 민원 처리 과정은 구청이나 사무실에 직접 전화, 문자 확인 후 버스기사와 동영상을 보며 사실 확인, 징계 여부를 결정하고 반복적으로 들어오면 시말서를 쓴다고 합니다. 민원이 들어왔을 때의 심정을 여쭤보자 기사님께서는 자신이 의도한 상황이 아님에도 민원이 들어온 것이라 황당하기도 하고 화가 나기도 한다고 하셨습니다. 따라서 승차 여부를 확실히 할 시스템이 도입된다면 버스기사님의 오해도 줄고 민원도 감소할 것이고 승객들도 버스가 정차하는 상황에서 불만을 갖게 될 상황이 개선되어 유용하게 사용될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버스기사님과의 인터뷰와 관찰을 통해 수집한 정보들을 더 구조화하고 잘 이해하기 위해 공감지도를 진행했는데요. 먼저 say는 사람들이 탑승할 때마다 인사하는 것, 종점에서 동료 기사님들과 대화를 나누는 것입니다. do는 죽전역에서 단국대까지 매일 버스를 운전하시는 것, 정류장에서 사람들을 태우고 하차벨이 울리면 정류장에 사람들을 내려주는 것입니다. think는 정류장에 있는 사람들의 버스 탑승 여부가 헷갈리는 것, 버스 탑승 인원이 많아 사람들을 더 태울 수 있을지 고민하는 것이고, 필은 승차 여부를 잘못 판단하고 그냥 지나쳤을 때 민원이 들어올까봐 걱정되는 것입니다. 마지막 인사이트는 승차 여부를 제대로 판단하지 못해 들어오는 민원이 두렵고 승차 여부를 확실히 할 방법이 생겨 민원이 줄어들었으면 좋겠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저희는 페르소나 단계에서 김타요라는 가상의 인물을 만들어 구체적인 design thinking에 대해 생각해 보았는데요. 김타요는 오십육 세의 버스 운전기사로 예민하고 소심하며 타인의 시선을 의식하는 사람입니다. 소심한 성격 때문에 거울로 승객들을 관찰하며 중얼거리는 버릇이 있고 승차로 인한 민원을 줄이고 우수사원이 되고 싶어 승차를 확실하게 구분할 수 있는 시스템이 마련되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으로 문제 정의 단계 발표를 맡은 김경민입니다. 사용자 스토리 파이브 Whys 문제 재정의에 대해 발표하겠습니다. 먼저 사용자 스토리입니다. 저희는 사용자 스토리를 서술형으로 표현했습니다. 오십육 세 버스기사 김타요 씨는 매일 이십사 번 버스를 운행하며 죽전역에서 단국대 평화의 광장까지 버스를 몰아요. 그는 예민하고 소심한 성격이라서 승객들의 반응을 항상 신경 쓰게 돼요. 특히 승차 문제로 인해 발생하는 민원은 그를 더욱 긴장하게 만드는데요. 정류장에 서 있는 사람들을 볼 때 그는 고민에 빠집니다. 저 사람이 버스를 탈 생각이 있는 걸까? 아니면 그냥 서 있는 걸까? 타려는 줄 알고 문을 열었는데 아무도 움직이지 않아 어색한 정적이 흐르는 순간이 있는 반면 그냥 지나쳤다가 뒤늦게 승객이 손을 흔들며 항의하는 경우도 있어요. 버스가 왜 문을 안 열어요? 라는 민원이 들어올 때면 그는 한숨을 내쉬어요. 김타요 씨는 우수사원이 되고 싶어요. 민원 없이 승객들에게 친절한 버스기사로 인정받고 싶어요. 하지만 승차 의사를 명확히 확인할 방법이 없어 답답해요. 버스에 탈 의사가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을 쉽게 구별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오늘도 그는 백미러를 보며 작은 목소리로 중얼거려요. 승차 표시만 확실하면 민원도 줄고 나도 편할 텐데. 다음은 파이브 Whys입니다. 저희는 김타요 씨가 받는 승차 관련 민원에 초점을 맞추고 파이브 Whys를 진행했습니다. 먼저 승차 관련 민원이 들어옵니다. 왜냐하면 승차로 인한 고객들의 불만이 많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승차로 인한 고객들의 불만 사항이 왜 많을까요? 그것은 정류장에 서 있는 사람을 지나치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왜 정류장에 서 있는 사람을 지나치는 경우가 많을까요? 버스 기사님께서 승차 여부를 한 번에 알아채는 것이 어렵기 때문입니다. 왜 승차 여부를 알아채기가 힘들까요? 승차 여부를 확실히 할 방법이 없기 때문이에요. 따라서 승차 여부를 확실히 할 새로운 방법이 필요합니다. 문제 정의의 마지막 단계로 문제 재정의하기에 대해서 발표하겠습니다. 사용자의 이름과 특징을 먼저 살펴보면 사용자의 이름은 김타요 씨, 직업은 버스 기사입니다. 예민하고 소심한 성격으로 승객들의 반응에 민감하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사용자의 소망은 승차하려는 사람들과 오해가 생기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것입니다. 사용자가 소망을 이루고 싶은 이유는 오해가 쌓이면 민원으로 인해 서로 간의 감정이 상할 뿐만 아니라 자신의 커리어에도 문제가 생기기 때문입니다.
결국 문제를 다시 정의해보면 버스 승차 여부를 확실히 하지 못해 민원이 많이 들어오므로 승차 여부를 확실히 할 새로운 방법을 마련해야 한다는 것이 근본적인 문제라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이디어 만들기 파트를 맡은 최서연입니다. 저희는 문제 재정의 부분에서 도출된 결론에서 brainwriting을 통해 승차 부저, 큐알 인식, 미리 알림, 불빛 표지판, 버스 내부 벨소리, 사람 감지 카메라, 버스 내부 표시 등 문자 전송, 엔에프씨의 태그 방법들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이런 기능들 중에서 가장 효과적인 기능을 선택하기 위해 우선순위 지도를 활용했는데요. 구체적으로 X축은 기대효과로, Y축은 사용자 요구로 설정하여 brainwriting에서 생각했던 방법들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사람 감지 카메라는 지나가는 사람들까지 잘못 인식할 가능성으로 낮은 수준의 기대효과와 보통 수준의 사용자 요구를 가진다고 판단했습니다. 두 번째로 전광판 불빛 표시는 사람들이 승차 버튼을 누르면 버스 정류장에 불이 들어오는 시스템인데 어느 버스 사용을 위해 불이 표시된 것인지를 알아볼 수 없어 한 버스 정류장에 여러 대의 버스들이 올 때 전부 문을 개방해야 한다는 결론으로 사용자 요구는 높고 기대 효과는 낮다고 판단했습니다. 세 번째로 승차 요청 전송 어플은 동시 이용자 수가 많을 때 기사님의 원활한 버스 운행에 혼란을 줄 수 있어 낮은 사용자 요구와 기대 효과로 판단했습니다. 네 번째 대기 라인은 정류장에 앉아있을 수 없다는 점과 사람들이 선 줄이 길어진다면 주변길을 통행하는데 어려움이 생길 것이라고 느껴 낮은 사용자 요구와 보통 수준의 기대 효과로 판단했고요. 최종적으로는 높은 사용자 요구와 기대 효과를 가진 버스를 선택하고 엔에프씨를 태그하는 방법으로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결정된 방법을 어플리케이션으로 개발한다면 옆에 보이는 그림처럼 구체화시킬 수 있습니다. 먼저 앱에 들어가자마자 현 위치 주변의 버스들과 정류장이 지도로 표시되고 자신이 타고자 하는 버스가 지도상으로 확인되면 버스를 클릭하여 승차 여부를 확인한 후 카드를 태그하면 됩니다. 하지만 만약 지도상에 타고자 하는 버스가 없거나 원하는 목적지로 가는 버스를 찾고 싶다면 앱 위에 목적지가 어딘가요에 해당 목적지를 검색하면 버스를 찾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버스가 정류장에 몇 분 뒤에 정차하는지에 대한 사실도 알 수 있습니다. 이중 타고자 하는 버스를 선택했다면 카드를 태그하는 방식으로 승차 여부 표시를 완료할 수 있습니다. 엔에프씨 카드 태그를 하면 해당 버스가 전 정류장에 도착했을 때부터 정류장의 전광판에 버스 번호가 빨간색으로 표시되고 버스 기사님에게도 연락이 가 기사님께서 버스 정류장 속 사람들의 승차 여부를 명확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모형 제작 파트 발표를 맡은 조윤주입니다. 먼저 스토리보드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오늘도 김타율 씨는 버스 운전을 하고 있습니다. 김타율 씨는 정류장에 앉아 있는 손님을 보고 버스를 타려는 줄 알고 멈췄습니다. 하지만 손님은 버스를 탈 생각이 없었고 오히려 빨리 가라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다음 정류장에서도 손님이 폰을 보며 앉아 있자 이번엔 그냥 지나쳤습니다. 버스 운행을 마치고 회사에 돌아온 김타협 씨는 아까 태우지 않는 손님이 민원을 넣은 것을 확인하게 됩니다. 저희가 구상한 스마트 승차 시스템을 이용하면 이런 문제를 줄일 수 있습니다. 손님이 어플을 통해 버스의 승차 여부를 선택할 수 있게 하고 기사님은 버스 화면을 통해 다음 정류장에 탑승할 손님이 있는지 미리 알 수 있습니다. 덕분에 기사님이 받는 민원도 줄어들게 됩니다. 다음은 관계 추상화입니다. 관계 추상화는 어플리케이션의 전체 구조와 흐름을 파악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사용자는 앱을 실행한 뒤 버스의 실시간 위치 정보를 확인하고 승차 여부를 표시합니다. 승차 표시가 완료되면 기사님에게 정류장에서 승객이 탑승한다는 알림이 전송됩니다. 다음은 스마트 승차 시스템의 화면 모형도입니다. 앱을 실행하면 먼저 목적지를 입력하는 화면이 나옵니다. 그 다음 주변 버스를 탐색할 수 있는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버스 시간과 도착 정보를 확인한 후 사용자는 원하는 버스 옆에 있는 탑승 버튼을 눌러 승차를 확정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엔에프씨 태그를 통해 승차 선택을 완료하면 기사님에게 승차 알림이 전달됩니다. 다음은 기능 순서도입니다. 앱을 실행한 후 지도에서 목적지를 입력합니다. 버스 아이콘을 선택해 주변 버스를 탐색하고 버스의 도착 시간을 확인합니다. 탑승을 원하면 승차 요청 버튼을 클릭하고 엔에프씨 태그 화면으로 전환해 카드를 인식합니다. 태그가 완료되면 승차 요청이 확인됩니다. 마지막으로 플로우 차트를 활용한 알고리즘 설계입니다. 먼저 목적지가 어딘가요를 출력합니다. 사용자가 목적지를 입력하면 해당 목적지까지 가는 버스 경로를 탐색합니다. 버스 경로를 제시하고 이 경로를 선택하시겠습니까? 라는 질문을 출력합니다. 경로를 선택하면 몇 번 버스를 땡땡 정류장에서 승차하시겠습니까? 라는 출력을 합니다. 승차 여부가 예인 경우 카드를 휴대폰 뒷면에 태그하면 승차 알림이 기사님께 전달됩니다. 제한시간 일 분 이내에 태그해주세요 라는 안내가 나온 후 마지막으로 앱이 종료됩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